이게 뭐야? 또 명절이야?
네, 참 많죠. 매번 명절을 치르고 나면은 특히 주부들이 병원에 많이 오게 됩니다. 많이 간소화됐다고 하지만 주부들이 바닥에서 만두를 빚거나 아니면 바닥에서 김장처럼 무슨 배추를 담거나 이런 일을 할 때마다 무릎을 쪼그리고 무거운 음식을 들고 일어나는 일이 많아지기 때문에 무릎 통증을 많이 느껴서 병원을 찾는 분들이 많습니다. 조금이나마 그 주부들의 고충을 덜기 위해서 이번 시간에는 운동법을 가르쳐 드리는데요. 조건이 있습니다. 의자에 앉아서 하는 겁니다. 즉, 음식을 준비하는 공간 자체를 탁자에서 하시라. 거기에서 의자에 앉았을 때 주부들이 수시로 관절 운동을 하면 명절 증후군을 겪지 않으면서 즐겁게 좋은 잔치를 나눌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첫 번째 동작은 아주 쉽습니다. 앉아서 일하시다가 수시로 다리를 들어 올리세요. 이렇게 무릎을 펴고 허벅지 근육을 단단하게 힘을 주면서 발목을 뒤로 당기면서 5번, 아래로 밀면서 5번 이렇게 하고 힘 빼고 이제 반대편 다리를 번쩍 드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래로 내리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반복하는 동작이 대퇴사두근의 가장 기본적인 근력 강화 운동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쭉 가시고요. 그렇게 해서 이게 대퇴사두근을 세팅한다고 그러죠. 그래서 제자리에서 이렇게 힘만 줘도 한 굉장히 근력 강화 효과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반대편 또 하시는 걸 보시면 이런 동작은 수술 이후에 근력을 회복하는데 적어도 걷기 전까지 굉장히 중요한 어떤 기본 동작이 되겠습니다. 네, 내리시고 두 번째는 조금 더 좀 강한 운동이죠. X로 꽈서 다리를 들어 올리고 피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지금 오른쪽 다리는 왼쪽 다리를 들어 올리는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더 저항 운동을 같이 겸하는 운동이 되겠고요. 바로 반대편으로 다시 X를 꼬아서 들어 올리고요. 쭉 들어 올리면 오히려 오른쪽 다리가 아래로 내리면서 왼쪽 다리는 들어 올리는 그런 저항 운동이 되겠습니다. 네, 그런 식으로 천천히 반복해서 한 20회 정도를 하시면 허벅지 근육이 약간 뻐근하면서 운동이 되는 느낌이 오실 겁니다.
이제 의자에서 일어나서 의자를 이용해서 런지 동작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앞으로 밀면서 쭉 뒤쪽, 오른쪽은 쭉 스트레칭이 되고 왼쪽은 근력 강화 운동이 되고, 바로 다리를 바꿔서 또 앞으로 쭉 밀고 또 다시 바로 다시 쭉 밀고 바로, 이런 동작을 각 자세에서 10번 정도 반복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상체 운동입니다. 이젠 자리에서 일어나서 이제 팔을 뒤로 해서 깍지를 끼고 팔을 뒤로 쭉 잡아당기면서 가슴을 쭉 내미는 거죠. 어깨를 이렇게 모으는 자세로 힘을 쭉 주게 되면 이렇게 스트레칭과 함께 어깨 근력을 강화하는 운동이 되겠습니다. 바로 다시 풀어주시고 다시 쭉 힘을 주고 팔을 뒤로 쭉 내미시고 바로. 다음에는 목 스트레칭이 되겠습니다. 이제 오른쪽 팔을 뒤로 제끼고 왼쪽 팔을 올려서 이제 오른쪽으로 잡고 목을 쭉 왼쪽으로 늘려줍니다. 오른쪽 어깨와 목이 점점 넓어지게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스트레칭이 되겠습니다. 바로 이제 반대편으로 왼쪽 팔을 올리고 오른쪽 팔을 들어서 오른쪽으로 목을 스트레칭 해주고 왼쪽 어깨에서 최대한 멀리 잡아당겨 줍니다. 바로 비슷한 동작인데요. 오른팔을 뒤로 한 상태로 이제 왼팔을 돌리되 45도 정도로만 제쳐서 쭉 밀어줍니다. 바로 팔을 내리시고 반대로 이제 팔을 올리고 45도 각도로 제쳐서 겨드랑이를 보게 만드는 겁니다. 바로.